이 PCX를 거의 11만에서 12만 사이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지금 제가 탄 게 이제 슬슬 엔진은 여전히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조금 비싼 소모품들이 약간씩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진짜 오토바이를 새로 하나 살까 하는데, 제가 뭐 이것저것 잠깐씩은 타봤거든요. 직접 사서 타본 거는 PCX랑 이전에 엘리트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NMAX나 UHR로 갈아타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 단골 이제 센터 사장님하고 이렇게 긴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떤 걸 중점적으로 두냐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솔직히 오래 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더니 그 사장님이 리스트를 보여주셨거든요. 그게 뭐냐면 10만이 넘어간 차들 리스트를 쫙 뽑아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단골들 중에서. 근데 그 중에 NMAX가 하나도 없었습니다. UHR도 당연히 없었고요. 전부 다 PCX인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나 또 PCX 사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검정이니까 그냥 흰색을 살까 합니다. 혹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것에 대해서 반박하고 싶다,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에 배달 오토바이 고를 때 진지하게 참고를 해보려고 합니다.